안녕하세요. 병원 전문 E – 커머스 플랫폼 그린잇 PM 김주성입니다. 부산의 몇몇 병원에서 PM 방문이 요청이 와서 KTX를 타고 아름다운 도시 부산으로 갑니다. 그린잇은 전국 어디든 병원에 직접 방문해서 다양한 PM 활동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으로 바꾸고 통화를 할 때에는 객실 밖 통로를 이용합니다.
그럼 부산으로 고고! 병원이 점심시간이어서 부산에 가면 꼭 먹어야 한다는 돼지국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거래처 근처에 있는 돼지국밥의 거리가 있어 맛있어 보이는 대로 방문했습니다. 확실히 먹어보니 깔끔하고 담백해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실수로 녹화를 못했습니다. 부산 첫 번째 PM 활동을 마쳤습니다. 원장님의 호응이 좋아 되게 편한 분위기에서 PM 활동을 할 수 있었고 소통도 잘 돼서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것 같아 기분이 매우 좋네요. 그럼 다음 PM 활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남은 PM 활동을 모두 마쳤습니다. 원장님들이 정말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부산 PM 활동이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네요. 이렇게 바로 올라가긴 아쉬우니 이제 본격적인 시장 먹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먹방은 여러 유튜버들이 촬영한 떡볶이집인데요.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고 맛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음? 이 맛은? 두 번째 먹방은 되갈 후라이드 반반입니다. 돼지갈비로 후라이드 치킨같이 튀긴 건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지막 먹방, 부산 비빔밀면인데요. 이건 부산 오면 꼭 한번 먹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맛있어요. 부드럽고 감칠맛이 도네요.
아, 배가 너무 부르지만 후식은 빠질 수가 없겠죠? 마침 신기한 아이스크림집이 있어서 여기서 한번 후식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이 현란한 손놀림이 뭐지?
부산 사람?
서울 사람.
Wow. Oh, you handsome man. No. How many girlfriend?
A lot.
Oh my God.
죄송합니다. 거짓말입니다. 한번 해보라고 해서 해봤는데 오, 생각보다 이게 딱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이거 안 돼. 생각보다 힘든데?
Okay. Okay, go, go. Okay. Yeah. Okay.
맛은 달달하니 먹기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부산 PM 활동을 마쳤습니다. 그린잇에서 PM 방문 요청을 해주시면 전국 어디든 직접 방문 활동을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린잇이었습니다. 부산 is good!